유치 친구들 안녕. 오늘도 만나서 반가워요. 그러면 오늘도 한번 전도사님이랑 즐겁게 네, 우리 예배 드려 가볼까요? 자, 그러면 준비됐나요? 자, 갑시다. 준비. 고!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하나님은 콩깍지 안경을 썼나? 내가 조금 예쁘긴 하지만 사랑하고 섬기는 내 모습을 항상 나로 기억하시네. 하나님은 콩깍지 안경을 썼나? 내가 조금 멋지긴 하지만 용감하고 정직한 내 모습을 항상 나로 기억하시네.
부끄러운 죄 나의 나쁜 마음도 모두 알고 계시지만 점점 예뻐질 점점 멋져질 내 모습을 보고 계시네. 하나님은 콩깍지 안경을 썼나? 내가 조금 예쁘긴 하지만 사랑하고 섬기는 내 모습을 항상 나로 기억하시네. 하나님은 콩깍지 안경을 썼나? 내가 조금 멋지긴 하지만 용감하고 정직한 내 모습을 항상 나로 기억하시네. 부끄러운 죄 나의 나쁜 마음도 모두 알고 계시지만 점점 예뻐질 점점 멋져질 내 모습을 보고 계시네. 하나님은 콩깍지 안경을 썼나? 내가 조금 예쁘긴 하지만 사랑하고 섬기는 내 모습을 항상 나로 기억하시네. 하나님은 콩깍지 안경을 썼나? 내가 조금 멋지긴 하지만 용감하고 정직한 내 모습을 항상 나로 기억하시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덕소교회를 세워주셔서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첫째, 우리 기도에 응답하셔서 성전 건축을 시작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둘째, 우리 친구들이 많이 오는 예배당이 되게 해 주세요. 셋째, 새 예배당을 위해 기도하고 기쁘게 헌금하는 우리가 되게 해 주세요. 넷째, 담임 목사님과 장로님들께 지혜와 능력을 주시고 모든 성도들도 한 마음으로 큰 믿음 주세요. 다섯째, 건축의 모든 과정이 천국잔치 되게 하시고 기쁨과 감격으로 진행하게 해 주세요. 주님의 이 말씀을 믿고 감당할 줄 믿습니다. 주께서 역사하시고 축복해 주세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니다. 아멘.
자, 우리 유치부 친구들 그럼 말씀 들을 준비 됐나요? 네, 우리 오, 네. 자, 우리 한번 말씀 들어가 볼게요. 자, 그러면은 전사님이 말씀 준비해온 말씀 한번 들어볼게요. 자, 갑니다. 자, 친구들 안녕. 네, 오늘도 만나서 반갑고 우리 말씀 한번 들어볼게요. 자, 그러면은 좀 따라서 한번 읽어보세요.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이사야서 육 장 십삼 절 하반절 말씀. 아멘. 네, 잘했어요. 자, 유치부 친구들, 헉, 이 조그만 씨앗 보이나요? 이 씨앗은 무슨 과일의 씨앗일까요? 바로 사과씨랍니다. 이 사과씨를 심고 사과나무가 이렇게 자라면은 사과 열매를 맺게 될 거예요. 맞죠? 자, 그러면은 이 씨앗은 무슨 씨일까요? 네, 감나무 씨앗인데요. 자, 감 씨앗을 심고 나무가 자라서 그러면은 감 열매를 맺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오늘 전도사님이랑 거룩한 씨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건데요. 거룩한 씨는 과연 어떤 열매를 맺게 될까요? 한번 알아보러 가볼게요. 고고. 자, 어? 여기 오른쪽에 이 사람들은 누굴까요? 네, 바로 유다 사람들인데요. 헉, 그렇다면 이 사람들 지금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걸까요? 우리 저 그림 많이 본 거 아니에요? 어디서? 네. 가짜 신들을 섬기면서 하나님께 또 죄를 짓고 있어요. 하나님은 죄를 짓는 유다 사람들을 보시고는 슬퍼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 사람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한 사람을 부르셨어요. 어? 누구를 부르셨을까요? 네, 오늘의 이야기의 주인공인, 네, 바로 여기 이사야 선지자예요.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이사야 선지자는 아주 놀라운 것을 보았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 놀라운 일을 통해서 이사야 선지자의 죄를 용서해 주셨고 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누가 나를 위하여 가겠니? 우리를 위해서 누구를 보내면 좋겠니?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을 위해서 일할 사람을 찾으신 거예요. 그때 이사야 선지자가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보내주세요. 이렇게 이사야 선지자는 유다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었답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은 백성들은 앞으로 이렇게 힘든 일을 겪게 될 거예요. 하나님은 죄를 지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쟁에서 다른 나라의 포로로 끌려가게 될 것이라고 하셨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무들이 베어도 이렇게 그루터기가 남아있는 것처럼 우리를 위해 거룩한 씨를 보내준다고 하셨어요. 이 거룩한 씨, 이 거룩한 씨, 네, 이 거룩한 씨가 자라면 생명의 열매를 가진, 네, 생명의 열매를 맺게 될 거예요. 그렇다면 이 요, 요 거룩한 씨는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친구들? 자, 바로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을 말하는 거랍니다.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알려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거룩한 씨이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셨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심으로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답니다. 자, 우리 친구들, 헉, 전도사님 준비한 성경 이야기는 여기까지인데요. 그러면은 오늘 성경 말씀에서 말해준, 오늘 성경 말씀에 나오는 거룩한 씨, 거룩한 씨가 누구라고 했죠? 네, 바로 예수님이랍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렇다면은 마지막으로 전도사님이 한 가지, 딱 한 가지만 더 말하고 말씀 마무리할게요. 네, 오늘 이사야 선지자처럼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이 부르시면 어떻게? 네, 하나님, 저 여기 있어요. 제가 하겠습니다. 하고 이야기하는 멋지고 예쁜 우리 유치부 친구 되겠다고 다짐해 볼게요. 자, 그럼 다 같이 한번 외쳐볼게요. 네, 하나님, 저 여기 있어요. 제가 하겠습니다. 네, 라고 할 수 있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길 전도사님이 간절히 기도합니다. 자, 그럼 오늘 기도하고 말씀 마치도록 할게요. 자, 기도손, 기도눈, 기도무릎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이사야처럼 하나님의 부르시면 네, 제가 할게요. 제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에서 알려주신 거룩한 씨가 예수님이신 것을 기억하고 이번 한 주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 이번 한 주 그리고 앞으로의 우리 삶을 지켜주실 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 예수님, 감사드려요. 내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께 드려요.
예수님, 예수님, 감사드려요. 나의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께 드려요. 예수님께 드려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말씀 잘 듣고 왔나요? 그러면 우리 이제 이 부 순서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이 부 순서 넘어갑니다. 자, 전도사님 따라오세요. 갑니다. 이 부 순서로.